제가 알기로는 바로 이렇게 트랜스젠더가 되는 게 아니라 어떤 일종의 단계를 거쳐야 된다고 알고 있는데요.
네. 트랜스젠더가 되기 위해서 정신과 진단을 받아서 본인의 성 정체성이 여성인지, 저는 이제 남자로 태어났지만 여성의 길을 걷는 거기 때문에 정신과 진단을 받죠. 그리고 나서 호르몬 치료를 해요. 저는 이제 남성 호르몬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남성 호르몬을 억제하고 여성 호르몬을 주입을 하죠. 목소리 수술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이제 기본 옵션들이요. 목소리가 진짜 남자 같다 그러시는 분들은 목소리 수술도 하시고, 뭐 목뼈가 내 너무 콤플렉스다면 목뼈도 깎고, 체모 같은 경우에는 호르몬으로 어느 정도 감소는 되는데 보통 레이저 제모는 필수.
여성 호르몬 치료를 받으면 심리적으로나 어떤 마음적으로나 이게 느껴지나요?
아,
감정이 기복이 심해지고 뭐 이런.
우울감, 불안감 이런 거는 사람마다 달라요. 일단 저는 한 번도 안 겪었어요.
음,
호르몬을 맞는다고 해서 막 갑자기 우울해지고 예민해지고 한 번도 그런 적 없는 것 같아요.
음,
사실 호르몬 치료를 안 하시는 트랜스젠더 분도 있어요. 여성화 수술을 안 하고 호르몬 치료도 안 하고, 이제 사실 그게 정신적인 거거든요. 정신적인 걸로도 트랜스젠더라고 생각하시면 트랜스젠더라고 불러요.
수술을 한다든지 이런 건 상관이 없고 개인의 선택인 거고, 그러면 정신과 진단이 필요한 건가요?
네, 네, 필수예요.
그것만 있으면 이제 어쨌든 트랜스젠더라는 거죠, 법적으로.
네. 네. 아, 법적으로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진단 소견서, 진단서 이런 게 생기는 거죠.
음.